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세요. 나쁜 놈. 개자식!
선생님, 반가워요. 제 이름 기억나요? 저 일 학년 때 선생님 반이었는데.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제 이름이 뭐예요? 야, 반갑다. 너 이 학년 때 나랑 같은 반이었잖아, 그치?
한 번만 살려줘. 내가 시킬 거 다 할게.
야, 내 이름 뭐냐고. 야, 너, 너 나랑 삼 학년 때 같은 반이었지, 그치? 너 내 이름 알지? 내 이름이 뭐야?
조상현.
어? 야, 너 미쳤구나! 선생님, 선생님은 제 이름 아시죠? 선생님 저랑 친했잖아요. 네? 제 이름이 뭐죠?
미안, 미안해. 정말, 정말 미안해. 제발 선생님 살려줘. 제발.
씨발, 미안한 짓을 왜 해?
정말 미안해.
죽어. 야, 너 내 이름 알지? 내 이름 빨리 말해봐. 어? 내 이름 좀 불러달라고.
원래 알았는데.
알았는데, 알았는데. 너도 몰라? 너도 죽어, 씨. 넌 내 이름 뭐야? 내 이름 알아, 몰라? 내 이름 말하라고! 너도 몰라? 너도 죽어, 씨. 저 선생님, 선생님도 제 이름 몰라요? 선생님 제발 제 이름 한 번만 말해주면 안 돼요? 네?
알아. 네 이름 알아.
그래요?
어.
저...
너 한기훈!
감사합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수학여행을 가던 커다란 유람선은 거친 파도를 만나 난파하게 되었다. 최후의 생존자 여덟 명만이 기사의 생으로 누군가의 에너지에 이끌려 이곳 무인도 해안에서 깨어났다. 이 여덟 명은 학생과 선생인데 아직까지 이들의 공통점을 발견할 순 없다. 이들은 이틀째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숲을 헤매고 있는데.
아, 선생님 배고파요.
아, 좀만 힘내자. 어?
아,
쌤, 좀 물이라도 없어요?
선생님 무서워요.
아야, 야 물고기라도 잡아먹자. 아, 배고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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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우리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앉아 있어. 어? 다쳐.
저거 늑대 아니야?
개 아니야, 개?
침착해, 침착해.
김 선생님, 애들 데리고 저쪽으로 빠지세요.
괜찮아. 어, 어.
일로 와. 일로 와.
아 선생님 좀 가서 어떻게 좀 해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 아 네가 나가봐.
선생님 왜 그래요, 저한테?
아 왜 나한테 그래? 아 왜 나한테 그래? 아, 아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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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어떻게? 아, 아.
뭐야? 다 뒤진 거야? 어머머, 아, 우리 이렇게 사랑스러운 늑대가 왜 이렇게 성이 났을까? 착하지? 아, 몰라, 씨!
음,
요한 씨?
이렇게 눈치가 없어서야. 이런 산속에 누가 있겠어? 학생은 지금 나한테 납치당한 거라고. 납치. 몰라? 납치?
거짓말.
뭐 꼭 너를 죽이라고 한 건 아닌데 말이야. 여기 너 말고도 몇 명이 더 묻힌 곳이거든. 어때? 겁나지? 그래, 음, 일단 말이야. 우리가 해야 할 얘기가 있지? 응?
나는 유연이야.
뭐 그래서 어쩌라고?
내 이름 연희라고.
어?
꼭 기억해.
이게 아주 겁에 질려서 미쳤나? 어, 뭐해? 야! 야! 아씨, 미친년 아니야 이거! 아 잠깐, 야! 아씨, 야, 야, 정신 차려! 아.
나는 유연이야!
그래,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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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야, 정신 차리고, 야, 니 죽으면 나 조진단 말이야! 아! 아!
연희야, 괜찮아? 연희야, 너 어, 어떡해? 어떡해?
뭐야 이거?
이봐,
누구야?
넌 사람이 아니라 몽타스지.
그게 뭔 소리야?
비켜. 너도 쟤가 사람이 아닌 거 알고 있지?
그게 무슨 말이에요? 어떻게 함부로 총을 쏠 수 있어요?
사람이면 함부로 못 쏘지. 쟨 사람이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제정신 아닌 것 같아요.
아, 내 아,
빨리 도망쳐요.
나 혼자 도망치라고?
나는 쏘지 못해요. 빨리 가요.
아니 저 미친년이!
빨리.
비켜, 비켜!
도망가. 얼른.
아! 놔! 놓으라고! 저자는 몽타스야. 상대는 몽타스라고! 정신 차려.
왔냐?
이제 죽을 때도 됐잖아?
그래서 불렀어.
김도경 이사 일은 정말 고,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
그러길 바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없다. 그냥 마지막으로 연희를 한 번 더 보고 싶어.
죽은 김혜성에게 사과해.
혜성?
그래, 너나 네 일가족이 죽인 내가 사랑하는 사람.
그랬나? 이젠.
안 돼! 안 돼!
왜 왔어, 바보야?
뭐는 누가 바본데.
야, 안녕들 하신가? 여러 참 죽기 좋은 장소입니다. 그죠? 어?
이런 미친 새끼.
아, 아니죠, 아니죠. 전 인간입니다. 오직 인간만이 자기 종족을 아무 이유 없이 죽일 수 있죠. 이렇게.
정신 차리세요.
아,
정신 차리세요. 나쁜 놈. 개자식!
아우, 미안하다, 미안하다. 난 날 거부한 새끼한테 지가 가장 사랑한 여자가 눈앞에서 죽어가는 꼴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아, 아쉽네, 이거 참.
연희, 연희야.
저 연희예요. 정신 차리세요. 요한 씨. 요한 씨!
이 미친년이 죽어가는 방법도 가지가지지. 씨.
내 이름 불러줬네.
요한 씨.
네가 불러주는 내 이름 듣고 싶었는데 이, 이 안에서 울림으로 들려.
아, <laughs> 씨. 아, 이거 미친 새끼네, 이거.
네 일기를 찾은 이상 넌 꼭 잡히게 돼 있어.
아, 아니요, 아니요. 전 니년이랑 저것들 죽이고 해외로 뜨면 그만입니다.
네 맘대로는 안 될걸?
아, 곧 뒤질년이 까불긴. 뒤져!
아!
뒤져! 하...
더럽게 안 주네 이거. 잘 가라 도경이. 아 맞다. 죽기 전에 이름을 불러주는 것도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축복이다. 저런 괴물 같은 새끼들은 그냥 씨... 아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일이지?
도경이도 자신이 괴물임을 자각하지 못한 몽타스였다. 진짜 괴물은 몽타스가 아니라 탐욕과 거짓으로 존엄을 상실한 인간들이 아닐까?
유튜브 영상 보고 구독과 좋아요.
에 다운받고 하트를 어떻게?
하트 하트 하트!